야, 좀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얻어먹고 사는 주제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유라가 밀쳐지고 넘어졌습니다. 어쩌다 유명 스타트업 대표였던 유라는 이렇게 됐을까요?
며느리는 집안의 얼굴이야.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거. 도윤 체면 깎이는 일이야.
시어머니 오미숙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 말을 들은 지 벌써 5년이 지났습니다. 유라는 고개를 저으며 거실로 돌아왔어요. 식탁 위에는 남편 최도윤의 저녁이 놓여 있었어요. 된장찌개, 생선구이, 나물 반찬들. 정성스럽게 차려놓은 밥상이었지요. 하지만 도윤은 식탁을 흘끗 보더니 말했어요.
오늘도 이거야? 엄마가 해주시던 갈비찜이 먹고 싶은데.
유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요. 알았어요. 다음엔 그렇게 할게요. 도윤은 대답도 없이 방으로 들어갔어요. 유라는 식탁 앞에 혼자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입맛은 없었지만 억지로 한 숟가락씩 떠먹었어요. 그녀는 예전엔 달랐어요. 대학교 3학년 때 IT 스타트업을 창업했었지요. 친구 둘과 함께 시작한 작은 회사였어요. 하지만 아이디어가 좋아서 투자까지 받았습니다.
정유라 대표님, 정말 대단하세요. 20대에 이런 성과를 내다니.
투자사 대표의 칭찬이 기억났어요. 그때는 자신감이 넘쳤었지요. 회사 이름이 새겨진 명함을 받아들 때의 떨림도 생생했어요. 하지만 결혼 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회사를 다니는 걸 못마땅해 했어요. 명절 때마다 친척들 앞에서 말했지요.
요즘 며느리들은 바깥일만 하려고 해. 집안일은 누가 하나.
처음엔 참았어요. 도윤이 내가 말할게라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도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혼 1년 차가 되던 해 시어머니가 직접 말했어요.
유라야, 회사 그만두면 안 될까? 도윤이 승진도 했는데 내가 일하면 체면이 안 서.
유라는 놀라서 도윤을 봤어요. 하지만 남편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지요. 그날 밤 유라는 회사 사직서를 썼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참았어요. 결혼 생활이 이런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지요. 회사를 정리하고 나니 시간이 많아졌어요. 하지만 그 시간은 온전히 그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라야, 오늘 시장 좀 봐줘. 저녁에 손님 오신대. 유라야, 도윤 와이셔츠 세탁소에 맡겨놨어? 내일 입어야 한대. 유라야, 애는 언제 가질 거니?
나이가 있는데.
며느리, 도윤 아내, 누구누구 엄마. 정유라라는 이름은 점점 사라져갔어요. 어느 날 저녁 유라는 다락방을 정리하다가 낡은 가방을 발견했어요. 안에는 예전에 쓰던 노트북이 들어있었지요. 먼지를 털어내고 조심스럽게 열어봤습니다. 화면에는 회사 로고가 떠 있었어요. 유라는 가슴이 뛰는 걸 느꼈지요. 손가락이 저절로 키보드 위를 움직였습니다. 언젠가 다시 시작할 거야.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어요. 노트북을 다시 가방에 넣고 다락 구석에 숨겼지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 그날 밤 유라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나? 대답은 할 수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유라야, 나 칠순 잔치할 거야.
네, 어머님. 축하드려요.
엘라스 호텔에서 하면 어떨까? 거기 괜찮다던데.
유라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엘라스 호텔은 강남에서도 유명한 곳이었지요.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너 예전에 일할 때 돈 좀 벌었잖아. 우리 집안 체면이 있지.
전화가 끊어졌어요. 유라는 핸드폰을 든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창밖에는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유라는 빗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지요. 이제 뭔가 달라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좋은 쪽으로일지 나쁜 쪽으로일지는 알 수 없었어요. 엘라스 호텔 연회장은 화려했어요. 천장에 걸린 샹들리에가 빛을 뿌렸지요. 하지만 유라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하객이 20명 정도 올 거야.
시어머니는 한 달 전에 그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오늘 아침 이야기가 달라졌지요.
유라야! 친척들이 더 오신대. 70명 정도 될 것 같아.
네. 어머님, 그럼 음식이랑 자리가.
그건 내가 알아서 해. 오늘 내 날인데 창피하게 하지 마.
유라는 부랴부랴 호텔에 연락했어요. 추가 비용이 만만치 않았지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 카드로 결제할게요. 전화를 끊고 나니 한숨이 나왔어요. 남편 도윤은 옆에서 핸드폰만 보고 있었지요. 도윤은 고개도 들지 않았어요.
나중에 줄게 바빠.
유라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잔치가 시작됐어요. 하객들이 하나둘 들어오기 시작했지요. 시어머니는 화려한 한복을 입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어머, 이모님 오셨어요?
미숙아, 호텔에서 하니까 좋네. 역시 아들 잘 뒀어.
시어머니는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유라는 구석에서 하객들을 맞이했지요.
시어머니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며느리가 호텔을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하객들이 박수를 쳤어요. 유라는 어색하게 미소를 지었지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다음 말이 문제였어요.
근데 말이에요. 이 며느리가 돈도 없으면서 호텔을 잡았대요. 허세도 가지가지지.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어요. 하객 몇몇이 웃음을 터뜨렸지요.
에휴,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래, 체면만 차리려고. 맞아, 맞아. 분수를 알아야지.
유라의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손이 떨렸지요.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 그건. 유라가 말을 하려는데 도윤이 다가왔어요. 그는 유라의 손목을 잡았지요.
조용히 좀 해. 창피하게 굴지 말고.
나는 아무 잘못도.
지금 사람들이 다 보잖아. 나가 있어.
도윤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유라는 그의 눈빛을 봤지요. 거기엔 미안함도 걱정도 없었어요. 도윤은 유라를 복도 쪽으로 끌고 갔어요.
오늘 엄마 칠순이라고!
도윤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좀 그냥 가만히 있어. 얻어먹고 사는 주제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그리고 순간 그가 유라를 밀쳤지요. 유라는 균형을 잃었어요. 뒤로 넘어지며 머리가 벽에 부딪혔습니다. 아, 눈앞이 하얘졌어요. 귀에서 웅하는 소리가 났지요. 복도가 빙글빙글 돌았어요. 유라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으로 머리를 짚어보니 아팠지요. 도윤은 놀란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어, 미안. 내가 실수로.
하지만 그는 유라를 일으켜 세우지 않았어요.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말했지요.
사람들이 볼까봐. 일단 혼자 좀 있어. 나 들어가야 돼.
그리고 그는 돌아섰어요. 유라를 남겨둔 채. 복도에는 유라 혼자 남았어요. 하객 한두 명이 지나갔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지요. 그녀는 벽에 기댄 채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봤어요. 머리는 흐트러졌고 눈가는 붉어져 있었지요. 이제 끝이야.
유라는 작게 중얼거렸어요. 아니, 이제 시작이야. 그녀는 눈물을 닦았어요. 그리고 복도 끝을 향해 천천히 걸어갔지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유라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대신 오래전 자신의 사무실로 향했지요. 작은 오피스텔 2층이었습니다. 문을 열자 먼지 냄새가 났어요. 5해 동안 아무도 오지 않은 곳이었지요. 유라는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먼지가 쌓여 있었어요. 서랍 안에는 명함과 서류들이 그대로 있었지요. 유라는 가방에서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전원을 켰어요. 화면이 켜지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요. 하지만 다행히 작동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유라는 의자에 앉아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한 일은 남편의 계좌를 확인하는 거였지요. 결혼할 때 서로 통장을 공유하기로 했었거든요. 하지만 도윤은 최근 몇 년간 거래 내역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비밀번호는 뭐였지? 유라는 기억을 더듬었어요. 그리고 몇 번의 시도 끝에 접속에 성공했지요. 화면에 뜬 숫자를 보고 유라는 눈을 의심했어요. 이게 뭐야? 대출 금액이 3천만 원. 그런데 명의자가 자신으로 되어 있었어요. 내가 대출을 받은 적이 없는데. 유라는 서류를 더 뒤졌어요. IP 주소, 접속 시간, 서명 기록. 전부 확인했지요. 대출 신청 날짜는 6개월 전이었어요. 그날 유라는 친정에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명은 유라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어요. 위조야. 명백한 위조. 유라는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대출금이 어디로 갔는지 추적했지요. 놀랍게도 그 돈은 코인 거래소로 들어갔습니다. 도윤이 내 명의로 코인 투자를. 기록을 보니 전부 손실이었어요. 3천만 원이 600만 원으로 줄어들어 있었지요. 유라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화가 났지만 참았습니다. 증거를 더 모아야 했어요. 다음은 회사 지분을 확인했어요. 예전에 유라가 세운 회사는 정리됐지만 지분은 남아있을 거예요. 서류를 찾아보니 역시나 그랬지요. 지분 60%가 아직 내 명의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도윤이 최근에 시작한 사업이 유라의 회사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 기술로 돈을 벌었으면서 나한테는 한마디도 없었네. 유라는 계약서를 확인했어요. 도윤 회사가 협력하는 업체들도 전부 유라의 옛 거래처였지요. 이건 명백한 권리 침해야.
유라는 파일을 정리했어요. 대출 기록, IP 추적, 계약서, 거래 내역. 전부 USB에 저장했지요. 그때 핸드폰이 울렸어요. 도윤이었습니다.
여보, 어디야? 집에 왜 안 와?
유라는 받지 않았어요. 그는 계속 전화했지만 유라는 무시했지요. 대신 다른 번호로 전화를 걸었어요. 윤성우 변호사였습니다. 예전 창업할 때 자문을 맡아줬던 사람이에요. 변호사님, 저예요. 정유라.
아, 유라 씨, 오랜만이네요. 무슨 일이세요?
상담 좀 받고 싶어요. 급한 일이에요.
그럼 내일 오전에 사무실로 오세요.
유라는 고맙다고 인사했어요. 그리고 전화를 끊었지요. 밤이 깊어갔어요. 유라는 노트북 화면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최도윤. 창밖에는 별이 빛나고 있었어요. 유라는 처음으로 마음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지요. 이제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증거가 있었으니까요. 윤성우 변호사는 서류를 꼼꼼히 살펴봤어요. 유라가 준비한 증거들을 하나씩 확인했지요. 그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이건 명백한 금융 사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회사 지분 문제도 심각하네요. 남편분이 당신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했어요.
유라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이 증거면 충분해요. 고소 진행하시겠어요?
네, 바로 시작해주세요. 변호사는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어요.
한 가지 더 있어요. 당신 회사 지분을 다시 활용할 수 있어요. 계약 해지도 가능하고요.
유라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럼 남편 회사가 타격을 받을 거예요. 협력 관계가 끊어지니까요.
유라는 잠시 생각했어요. 하지만 망설임은 짧았지요. 해주세요. 전부 다. 며칠 후 변호사는 고소장을 제출했어요. 명예 도용, 불법 대출, 권리 침해. 전부 정리해서 경찰에 넘겼지요. 동시에 유라는 자신의 회사 지분을 재인수했어요. 그리고 도윤 회사와 맺었던 모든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도윤은 당황했어요. 회사로 찾아온 거래처 사람들이 물었지요. 대표님, 정유라 씨 회사랑 계약이 끊어졌다던데요?
그럼 우리 프로젝트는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그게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하지만 기다려주는 사람은 없었어요. 하나둘 거래처가 떠났지요. 한 달 후 도윤의 회사는 부도 처리됐어요. 직원들은 모두 해고됐고 사무실은 텅 비었지요. 도윤은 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시어머니 오미숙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도윤아, 무슨 일이야? 회사가 망했다는데.
엄마, 미안해요. 제가 실수를.
유라가 그랬다며? 그 여자가 너를 고소했다고?
도윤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시어머니는 화가 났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었지요. 잔치 때 왔던 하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미숙이네 며느리가 남편 고소했대. 아들이 감옥 갈 수도 있대. 그 잔칫날 며느리한테 손찌검했다며? 하객들이 다 봤대.
시어머니는 친구들 모임에도 나갈 수 없었어요. 전화가 와도 받기 싫었지요.
이게 다 내 며느리 때문이야.
하지만 유라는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니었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는 유라를 찾아왔어요. 사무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지요.
나 좀 보자.
유라는 담담하게 문을 열어줬어요. 무슨 일이세요?
그래도 가족인데 용서해 줘라. 도윤이가 잘못했어.
시어머니는 울고 있었어요. 하지만 유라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지요. 어머님.
응.
가족이라면 처음부터 사람답게 대해주셨어야죠.
유라야.
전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도윤 씨는 제가 아니라 법이 판단할 거예요. 유라는 문을 닫았어요. 시어머니는 복도에 서서 울었지만 유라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유라는 노트북을 열었어요. 새로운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지요. 이제 진짜 시작이야. 창밖에는 봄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유라의 마음은 맑았습니다. 석 달 후 유라는 새로운 사무실을 열었어요. 회사 이름은 리셋랩이었지요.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사무실은 작지만 깔끔했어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밝았지요. 벽에는 새로 만든 로고가 걸려 있었습니다. 처음엔 작았지만 점점 커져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새로운 명함이 놓여 있었습니다. 정유라 CEO. 그녀는 명함을 손에 들고 미소를 지었어요. 창밖에는 노을이 지고 있었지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유라는 작게 중얼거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새로운 아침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지요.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정유라니까요.